저는 전통 매듭을 하고 있는 매듭공예가 박진영입니다. 매듭공예는 실이나 끈을 가지고 어떤 형태를 만들어서 조이는 공예를 말하고 있습니다. 네, 이 직업은 매듭을 하시는 분께 직접 찾아가서 배우는 방법이 있고요. 최근에는 대학교 등에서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직업을 시댁의 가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어머니가 삼 대째 하고 계시고요. 제가 계승받아서 사 대째 매듭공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보통 유물 재현이라는 거를 많이 하는데요. 유물 재현이라는 거는 어, 고려시대나 조선시대에 있었던 매듭들을 복제한다던가 복원하는 일들을 하는데, 옛날 어르신들이 했던 것들을 방법을 찾아서 했을 때 가장 뿌듯하고 또 아, 내가 제대로 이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예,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옛날 유물들 할 때인데요. 저희가 계승받아서 배우고 있기는, 배워서 하고 있기는 하지만 전혀 모르는 게 나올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 방법을 찾아낼 때까지 몇 날 며칠 연구해야 되고, 또 열심히 했는데 옛날과 같은 결과물이 나오지 않았을 때 굉장히 좌절도 되고 또 앞이 막막하면서 어려울 때도 있지만 그래도 결국은 다 해내기는 했습니다. 수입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게 아마 <laughs> 사람 욕심이 아닐까 싶은데, 지금보다는 솔직히 더 많았으면 좋겠고요. 사람들이 매듭공예가 중국에서 많이 이제 수입이 되다 보니까 그 가치를 몰라줄 때가 있어서 앞으로 그 이 손으로 하는 것들에 대한 가치를 알아주면 조금 더 수입이 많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중학생 때 사실 뭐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기도 했고요. 경영을 하고 싶기도 했는데 지금 매듭 공예를 하고 있으니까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습니다만, 제가 매듭 이 공예 공방에 지금 대표로 있으니까 경영의 일부를 하고 있는다는 점에서는 약간은 그래도 예, 성취한 것 같습니다.
진로와 직업에 대해서 확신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저도 하고 싶은 것들이 많아서 굉장히 다양한 일들을 많이 경험해 봤는데 지금 결국은 매듭공예로 안착이 됐잖아요. 그때가 이미 서른 살이 넘어서니까 저한테는 아마 서른 살 무렵이라고 아마 예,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막연하게 하고 싶었던 것들 여러 가지를 다 경험해 봤거든요. 경험하고 또 내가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은 다르다는 거를 사실 느꼈어요. 그래서 좋아하는 것을 실제로 했을 때 내가 잘 안 되기도 하고 내가 이거를 직업으로 삼았을 때 하는 만족도가 조금 낮을 수도 있어서 가능한 한 많은 것들을 해보고 아, 이, 이 일이 나하고 맞는구나, 또 내가 이 일을 좋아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많은 경험을 해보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제 인생 최종 꿈은 직업적으로 볼 때는 이 계통의 일 인자가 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공예라는 것이 일 인자, 이 인자 할 수 없겠지만 내가 남들 앞에 나갔을 때 아, 내가 정말 이 분야의 최고다라고 스스로 만족할 수 있을 만큼의 능력과 뭐 사회적인 그 인식을 가질, 가졌을 때가 아마 제 꿈이 완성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저는 어느 정도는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로를 정해서 아마 내가 그 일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물론 다른 경우도 있겠지만, 예, 저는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꿈은 너무 어려운 말인데, 꿈은 그냥 내가 바라는 바, 하고 싶은 바, 네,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럼요. 사람이 꿈이 있어야 내가 어떤 하고 싶은 일을 할 수도 있고 또 노력도 하기 때문에 꿈을 향해서 열심히 하다 보면 그게 어느 순간에 직업이 돼 있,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많은 경험을 해보는 거를 권해드려요. 솔직히 내가 중학교 때 뭘 하고 싶은가를 정하는 거는 굉장히 힘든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막연하게 뭐를 할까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좋아하던지 좋아하지 않던지 일단 해보고 내가 그거에 흥미가 있으면 조금 더 해볼 수도 있고 또 아, 이거 해보고 내가 아니다 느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많은 경험을 쌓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통 매듭 공예를 하고 있는 박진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이런 형태의 팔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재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아마 키트를 여러분들 받으셨을 텐데요.
이렇게 보시면 재료가 있고요. 이런 설명서 있고요. 이런 재료 봉투 있고 아마 답비라고 하는 바늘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하시면 되는데 이 설명서는 하시다 잘 모르시겠으면 한번 보시고요. 이 안에 있는 내용물을 먼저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는 빼도록 하고요. 이 내용물을 이렇게 보시면 이런 색깔의 알록달록한 매듭들이 있습니다. 가운데 구멍이 이렇게 있어서 우리 손에 끼는 반지 같다고 해서 매듭의 이름은 가락지 매듭입니다. 가락지 매듭이 일곱 개 아마 있을 텐데요. 어, 내 손목이 조금 보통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일곱 개 정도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내 손목은 조금 가늘어요 하는 어, 친구분들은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 사용하셔도 되는데, 제가 경험해 보면 보통 중학생 친구들은 일곱 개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색깔을 이제 일곱 개의 색상을 내가 순서를 정해서 한번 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약간 알록달록 무지개 색깔로 일곱 개 놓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준비된 바늘을 보시면 되는데 이 바늘이 조금 위험하니까 잘 설명을 들으시고요. 어, 매듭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답비라고 하는데 스킬 자수 바늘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이 바늘을 이렇게 이 상태가 열린 상태이고 이 상태가 닫힌 상태입니다. 열고 닫히는데 어딘가에 끼울 때는 열어야 되고요. 빼낼 때는 닫아야 되는데 닫혀 있을 때는 상처가 그렇게 크지 나, 크게 나지 않는데 열렸을 때 이렇게 손에 네, 찔리면 상처가 굉장히 크게 나니까 열린 상태로 어디에 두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고요. 가락지 매듭을 이제 끼워 보는데 어, 어떤 색을 먼저 시작하든지 이쪽 왼쪽을 먼저 하든지 오른쪽을 먼저 하든지 이게 이렇게 팔찌가 되면 좌우 대칭이 되기 때문에 크게 이 색을 먼저 하냐 이 색을 먼저 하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빨간색부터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구멍이 있는데요. 이 바늘을 이렇게 휘어서 넣는 것보다는 끝을 그냥 집어넣는 게 훨씬 잘 들어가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옆으로 넣지 말고 구부러져 있는 부분을 이 구멍, 가락지 매듭은 요 앞과 뒤에 흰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구멍이 있으니까 이렇게 옆구리 쪽에 넣으면 안 돼요. 가운데로 다 쑥 이렇게 일곱 개를 다 넣습니다. 잘 안 들어가요 하는 친구들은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이렇게 걸면 잘 안 들어가요. 그냥 끝부분을 이렇게 밀어 놓고요. 어, 잘못 끼웠어요 할 때는 닫고 빼셔야지 잘 들어가, 잘 빠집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일곱 개를 다 끼웠습니다. 약간 꼬치처럼 생겼죠? 자, 이렇게 끼워 놓고 난 후에 끈을 들도록 하겠습니다. 끈을 이렇게 보시면 전체가 대략 한 팔십에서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긴 끈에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을 잘 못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삼 등분을 하셔도 되는데, 삼 등분을 하라고 제가 말씀드리면 이 삼 등분 해놓고 어쩔 줄 몰라 하시는 분들 제법 계세요. 그러면 자가 있으면 자로 한 삼십 센티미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삼십 센티미터 되는 지점을 이렇게 잡습니다. 이때 조심하실 거는, 자, 짧은 쪽이 이렇게 손바닥으로, 내 손바닥으로 나와야 되고요. 긴 쪽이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잘못 잡은 예를 들자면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 계세요. 이렇게 잡으시면은 안 되고요. 이 짧은 쪽이 어디로? 손바닥으로, 바닥으로 오게, 네, 이렇게 손바닥으로 오면 될 것 같고요. 엄지 검지로 살짝 잡는데 이렇게 안을 잡지 마시고요. 끝을, 되도록이면 끝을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자, 삼분의 일 안쪽으로는 짧고 오른쪽으로는 길게 이렇게 잡았다면 우리가 오늘 배울 매듭의 이름은 외도래 매듭입니다. 도래 매듭이 원래 있는데요. 도래 매듭은 두 줄로 하는 거고요. 앞에도 X, 뒤에도 X가 있어서 도래인데, 이 외도래 매듭은 한 줄로만 하기 때문에 한쪽에만 X가 있어요. 그래서 뭐 외나무 다리, 외톨이 할 때 그 외자가 붙어서 한쪽에만 X가 있는 외도래 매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긴 끈을 검지손가락에 감을 건데 어, 빼내야지 되잖아요. 감기만 하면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에 감는 것보다는 끝쪽에 감는 게 좋고요. 손가락에 피가 통하지 않을 정도로 너무 꽉 감으면 빼내기도 힘들고 손가락도 아프니까 약간 헐겁게 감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끝에다가 하나 하고 겹쳐야 돼요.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겹치게. 그리고 두 번째 감을 때도 이 오른쪽 말고 더 안쪽으로 겹치게. 네, 이렇게 겹친 부분이 두 개가 나왔어요. 그런 후에 엄지로 살짝 누릅니다. 그러면 아래쪽으로 짧은 줄이 있고요. 위쪽으로 긴 줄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아마 잘 되셨을 거예요. 자, 누른 상태에서 손톱 쪽을 이렇게 보면 고리가 두 개 있습니다.
그러면 고리, 고리를 차례대로 빼내는데 여전히 왼손 엄지는 누르고 있어야 돼요. 누른 상태에서 고리를 차례대로 하나 빼내고 또 하나 빼냅니다. 순서 바뀌지 않도록 하세요. 이 손가락이 너무 꽉 감았을 때 이게 안 빠지면 조금 손을 움직여서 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고리 두 개 확인하고요. 이 두 개의 고리 속으로 긴 끈을, 짧은 끈 말고 위에 있는 긴 끈을 넣으시는데 잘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끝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뾰족하게 만들어서 밑에서 위로 넣으시면 훨씬 편합니다. 자, 밑에서 위로 끈이 나한테로 나오게 다 쭉, 아직까지 왼손은 놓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놓으셨으면 그 다음을 이제 잘 보셔야 되는데 아직까지 왼손 엄지검지로 잡고 계시죠? 손을 조금 떼보도록 할게요. 떼서 옮겨 잡습니다. 이렇게 잡으면 어, X 모양이 보여야 되는데 어, 선생님 X가 뭔지 모르겠어요. 당연히 잘 모르겠죠. 지금 처음 하는데 요 모양이 X고요. 우리가 두 번째 감을 때 겹쳐서 감았기 때문에 X 모양이 나오는 거고요. 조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거는 웬만하면 그 자리에 이렇게 당겨도 조여지는데 어, 삼분의 일 지점에 조여야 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른손으로 잡고 나사를 조인다고 이쪽에서 당겨주면서 이쪽으로 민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잡고 돌리면서 그대로 작게, 어, 처음 거는 그냥 웬만하면 당겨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하실 거는 삼분의 일이 이쪽에 남아있나, 이쪽은 삼분의 이가 남아있나를 확인하셔야 되고요. 이게 중간까지만 가지 않으면 괜찮아요. 그래서 대략 삼분의 일, 여기서 뭐 한 삼, 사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괜찮은데요. 너무 이 안쪽으로 오면은 나중에 우리가 팔찌 만들 끈이 되지 않기 때문에 최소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은 이쪽에 남아 있어야지 됩니다. 자, 짧은 쪽은 팔찌를 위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이쪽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긴 쪽으로만 써야지 되고요. 이 가락지 매듭을 끼울 건데 이 매듭이 여기에 끼워줘야 되는데 바늘을 여기서 걸면 빠지지도 않고 손을 다칠 수도 있으니까 끼울 때는 항상 끝부분에서, 그래서 긴 끈의 끝부분을 고리를 만듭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이거 이렇게 하라고 하면은 선생님 몇 센치예요? 많이들 하는데 몇 센치건 상관없습니다. 그냥 동그랗게만 하면 되고요. 바늘을 열어서, 이게 아까 열린 거였죠? 열리고 닫히는 거였죠? 이때 바늘이 위로 향해 있으면 자꾸 이렇게 뚜껑이 열려요. 닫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살짝 아래쪽으로 하는 게 좋고요. 잘 보이게 옆면으로 이렇게 할게요. 이 고리를 여기다 걸어서 닫습니다. 닫고 하나만 이렇게 움직여요. 그러면 이 금속에서 끈으로 넘어가는 부분에 딱 걸렸을 때 왼손으로 뽑으면 되는데 잘 안 뽑아진다고 생각이 되면 약간 비틀면서 뽑으면 이렇게 쉽게 뽑힙니다. 이렇게 뽑고 나면 바늘 빼서 이 매듭만 가지고 쭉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방금 한 매듭 옆에 외도래 매듭 옆에 가락지 매듭이 있게. 자, 이제부터는 가락지 매듭 하나 끼우고 외도래 매듭 하나, 가락지 매듭 하나, 외도래 매듭 하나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할 건데요. 우리가 아까도 해봤지만 매듭을 여기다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가깝게 잡아야 되는데 매듭을 여기다 해버리면 여기서 여기까지 데리고 가기가 너무 힘이 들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가깝게 잡고 엄지손가락으로 가락지 매듭을 이렇게 잡으시면 좋고요. 끝에 감으면 힘들어요. 이렇게 짧게 잡고 다시 한번 아까 했던 매듭 한 번, 두 번, X자 더 안쪽으로 엄지로 누르고, 자, 엄지로 누른 상태에서 하나 빼내고 또 하나 빼고 계속 누르고 계세요. 긴 끈 밑에서 위로 통과. 여기 이렇게 남아있으면 손을 뺐을 때 매듭이 너무 멀어지니까 이 부분 남아있지 않게 다 이렇게 하고요. 이 상태에서 아직 왼손 엄지검지는 잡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손을 떼요. 이걸 잡아당기면서 떼버리면 매듭이 작아지니까 이 상태에서 그대로 빼면 이 정도가 됐으면 이 매듭을 여기다 가까이 옮기기가 쉬워요. 너무 멀리 있으면 이제 옮기기 힘든 거예요. 자, 매듭을 여기다 붙여야 되는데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나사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잡고서 돌려줘요. 이렇게 돌려주는데 꽉 조여주세요. 이 X자가 나오지 않았다고 해서 팔찌가 되지 않는 건 아니에요. 팔찌는 뭐 그냥 묶기만 해도 되니까 팔찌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오늘 우리가 만드는 외도래 매듭이 아니라는 거죠. 당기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열심히 붙였는데 이 사이가 공간이 벌어지니까 양쪽으로 당기지 마시고요. 가까이 붙이고 싶을 때는 짧은 쪽으로만 이 매듭을 잡고 짧은 쪽으로만 힘을 주어야 벌어지지 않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것까지 저는 일곱 개를 끼웠습니다. 일곱 개 끼워서 마지막 매듭까지 와, 이제 다 이렇게 잘 됐어요. 자, 알록달록 무지개 색깔로 잘 됐고요. 여기에서 선생님이 친구들 가르치다 보면 다 같이 왜 시키지, 시키지 않아도 이거를 잘해요. 이렇게 막 돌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돌리면 사이 다 늘어나니까 돌리지 마시고요. 양쪽으로 당겨도 또 실, 실컷 붙여놨는데 사이 벌어지니까 당기지도 말고 돌리지도 마, 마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끈을 한쪽에 잡고 뭐 편하, 편한 대로 하셔도 돼요. 나 잡는 게 너무 힘들어야 하는 친구는 센치를 재서 해도 되고요. 내 팔목에 둘레를 자 잡고 있으면은 이, 이 잡고 있는 쪽은 무시하고요. 다른 쪽이, 다른 쪽 끝이 여기 외도래 매듭 있는 데까지 딱 길이를 잽니다. 끝에 오게 이렇게 길이를 재면 지금 대략 이 정도 돼요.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선생님 손목의 둘레입니다. 내 손목에 이 둘레를 이렇게 쟀으면 이 지점을 이제 다시 잡겠습니다. 왼손으로 이렇게 잡고 그 지점을 이렇게, 그러면 내가 매듭한 쪽이 아까 처음에 할 때하고 반대예요. 짧은 쪽이 위로 올라가고요. 긴 쪽은 이렇게 내려오게 왼손 엄지검지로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동그랗게 이제 말 건데요. 내가 매듭 잰, 매듭 잰 쪽은 앞쪽으로 오고요. 남은 끈은 뒤로 오게 이렇게 이 상태 되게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재지 않은 쪽, 내가 잰 쪽. 자, 이 상태로 내가 잰 쪽은 밑에 있죠. 그리고 나서 한 칠 밀리미터 정도, 뭐 오에서 칠 밀리미터 정도만 이 양쪽 끝에서 남게 잡고요. 이제 이 잰 쪽 끝으로 이제부터는 왼손 엄지검지가 여기를 꽉 잡고 있어야 돼요. 내가 사이즈 잰 쪽이니까. 그래서 이 오른쪽 끈으로 아까 했던 매듭을 여기다 또 하는데 이번엔 손가락까지 다 하고 이 끈 속으로 들어와야 돼요. 그러니까 한번 해볼게요. 한번 감을 때 이 안으로 잘 안 보이죠? 잠깐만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감을 때 이 동그라미 속으로 나와야 돼요. 한 바퀴. 자, 두 바퀴째는 겹쳐지게 두 바퀴 나왔어요. 두 바퀴 반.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잰 쪽 끈 밑에 있어요. 밑에 있는 끈을 가지고 이 손가락까지 검지손가락을 한번 감싸고 구멍으로 이 동그라미 속으로 나왔고요. 두 번째 또 X자 만들어서 나왔고요. 두 바퀴 반 됐죠? 그런 후에 엄지검지로 여기 잡습니다. 잡고 나서 보면 손톱 쪽을 이렇게 볼게요. 또 고리 두 개 있죠? 이 매듭했던 거는 이렇게 앞으로 살짝 치우고 고리 두 개 빼세요. 아까 했던 외도래 매듭을 그대로 하는 거예요. 이 고리 두 개 사이로 이 끈 밑에서 위로 통과. 그런 후가 이제 중요한데 왼손을 움직이지 말고 일단 오른손만 이용해서 잘 조여줍니다. 그런데 이 매듭을 너무 꽉 조이면 뻑뻑해서 팔찌가 왔다 갔다 안 하니까 아까 우리가 했던 것보다는 조금 느슨하게 이렇게 조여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팔찌가 움직이는 팔찌가 됐어요. 자, 이렇게 됐으면 자, 이쪽에 끝에 하나 했고요. 이제 반대쪽에도 움직이지 않게 해야 되니까 그대로 뒤집어서 잡습니다. 뒤집어서 잡으면 움직이는 끈이 이렇게 앞에 있어야 돼요. 앞쪽에 있고, 네, 이렇게 밑에 있는 거죠. 앞쪽이기도 하고 밑에 있기도 하고. 그래서 두 줄 나란히 이렇게 평평하게 잡아서 아까처럼 마찬가지로 한 칠 밀리미터 정도 되게 놔두고, 내가 매듭할 끈이 아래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위에 있으면 살짝 매듭이 틀어지니까 지금 아까처럼 했으면 당연히 아래에 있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아래 놓고 방금 한 매듭 또 하는 거예요. 한 번, 구멍 안으로 나와야 되죠. 두 번 하고 또 나와요. 반. 또 엄지로 누르고 빼내고 고리 두 개 있죠. 밑에서 위로 또 나한테로 끈이 나오게 또 통과. 이제 또 조여주는데 내가 꽉 잡았지만 움직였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나란하게 해서, 네. 외도래 매듭 너무 꽉 하지 않아 이것도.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팔찌가 일단 길이 조절은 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길이 조절이 됐죠. 그러면 끝이지만 여기서 만약에 가위로 자른다고 생각을 하면 이 매듭이 우리가 팔찌를 늘렸다 줄였다 하면서 어느 순간에 풀어져 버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매듭이 풀어지지 않기 위해 매듭을 한 개 더 해야 돼요. 어떤 매듭을 하냐? 우리가 계속했던 외도래 매듭을 여기다가 또 하는 거예요. 끈이 짧아서 원을 조금 작게 만들어야 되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하는데 아까 삼십 센티미터를 너무 짧게 남겼다거나 너무 길게 만들면 여러분들 이 매듭이 힘들 수도 있어요. 짧아서. 만약에 끈이 너무 짧아서 저 힘들어야 하는 친구는 그냥 여러분들 묶을 수 있는 어떤 매듭이든지 어떤 형태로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굳이 외도래 매듭이 아니어도 여기에 그냥 이 끈이 풀리지 않게 그냥 묶어만 주시면 되세요. 대신에 이 매듭은 단단하게 풀리지 않도록 아주 꽉 해주셔야 돼요. 마지막에 하는 매듭은 꽉 하나 했고요. 반대쪽에도 또 매듭도 할게요. 이렇게 해서 꽉, 양 끝에 매듭 꽉 이렇게 됐으면 우리 이제 팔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가위로 자르는데요. 너무 바짝 자르지 마시고요. 선생님 바짝 자르는 게 예쁘지만 경험상 바짝 자르면 친구들이 이거 조절할 때 조금, 어, 망가뜨리는 경향이 있어서 조금 예쁘진 않지만 한 여유 있게 이 정도 한 삼, 삼 밀리미터 정도 되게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잘랐고요. 이게 실이다 보니까 끝이 여러분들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매듭실은 다른 실하고 다르게 이렇게 겉에 지금 선생님 실은 분홍 실이 있지만 아예 안에 하얀 실도 있어요. 그래서 겉실과 속실이 있는 게 매듭의 특징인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풀어져요. 그러니까 풀어지지 않도록 목공 본드를 가지고 마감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이런 목공 본드 아마 키트 안에 있을 거예요. 이렇게 돌려서 열고 어, 이게 안 나와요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안 나오는 경우에는 이 속 안에 속뚜껑이 있습니다. 속뚜껑을 제거를 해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그 끝부분으로 찍어서 바르는데요. 선생님 송곳으로 발라볼게요. 자, 이 끝부분으로 여기 자른 부분을 또 조금 넉넉하게 많이 발라주면 좋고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송곳으로 안 하셔도 송곳이 없으니까 만약에 없으면 다삐 끝으로, 바늘 끝으로 하셔도 되고요. 대부분은 이 꽁지로 예, 그냥 하셔도 될 거예요. 그래서 제법 넉넉하게 이렇게 발라줍니다. 넉넉하게 바르는 이유는 예, 사용법을 설명할 때 말씀드리겠지만 자꾸 이 매듭을 만져서 망가뜨리는 어, 친구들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풀어지지 않도록 이 매듭을 여기에는 조금 목공용 풀을 많이 발라주면 되고요. 이게 충분히 마른 후에 여러분들 사용을 해야지 되는데 선생님이 이거 마를, 마를 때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다른 걸 가지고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끝에 우리 이렇게 칠했던 매듭, 요 매듭과 요 매듭은 길이 조절하고는 상관이 없는 매듭이었어요. 그러면 어떤 매듭이 길이 조절이었어요? 이 매듭이었어요. 그런데 끝에 있는 매듭을 이제부터 만지면 안 돼요. 이 매듭은 이 매듭이 풀어지지 않게 하는 역할만 하기 때문에 이건 만지지 말고 밑에 것만 내려야 돼요. 그런데 이 위에 거를 만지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걸 만져버리면 같은 줄이라서 같은 줄을 당기면 안 늘어나죠, 당연히. 그러니까 이 줄을 만져버리면 이 매듭이 풀리던지 아니면 이거를 조여가지고 팔찌가 조금 뻑뻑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매듭 만지지 말고 안에 것만 잡고 이렇게 혹은 이렇게 당겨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개가 만났을 때가 손이 가장 이 제일 팔찌가 커졌을 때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커졌을 때 손을 넣어야 되는데 이렇게 작은 상태에서 억지로 손을 넣으면 들어가지도 않고 어떻게 되겠어요? 열심히 내가 가까이 했는데 이게 다 늘어나요. 그러니까 팔찌를 착용할 때는 꼭 늘려서 그 다음에 손을 넣고요. 작게 할 때도 마찬가지로 끝에 있는 매듭은 어떻게 한다? 만지지 않고요. 이거는 그냥 이 매듭 풀어지지 않게 하는 역할만 하니까 끝에 있는 거 만지지 말고요. 안에 것만 잡고 이렇게 하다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끈을 당기는 게 제일 편해요. 끈이 둘 중에 한 줄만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끈을 당겨서 자, 요렇게 요렇게 늘리고 혹은 이렇게 늘리고, 작게 할 때도 끝에 거 말고 안에 것만 가지고 이렇게 하던가 끈을 당기면 여러분들 팔찌가 쉽게 어, 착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혼자 하는 건 처음에 조금 이렇게 착용하는 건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옆에서 누구 보고 조금 도와달라고 하면 되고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팔찌를 이렇게 하면 이제 일단 공간을 조금 벌려요. 이렇게 공간을 조금 벌려서 손을 하나 넣고 손가락을 넣고 얘를 당기면서 이렇게 하면은 팔찌가 착용이 되고요. 착용하는 게 조금 뭐 힘들 수 있지만 뺄 때는 어딘가에 기대서 끝에 거 말고 안에 것만 가지고 이렇게 마찬가지로 뺄 때도 충분히 늘려야 손을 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넣고 빼는 게 조금 힘들 수 있으니까 개수를 너무 많이 하면 팔찌 착용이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손목이 너무 가는 친구들은 일곱 개보다는 다섯 개나 한 여섯 개 정도 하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자, 어떤가요? 이렇게 예쁜 팔찌를 만들어 봤는데요. 그래서 가락지 매듭과 외도래 매듭을 이용한 우리 매듭 팔찌 만들어 봤고요. 혹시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다른 매듭들도 여러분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가락지 매듭과 외도래 매듭을 이용한 팔찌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어요.